네, 안녕하세요. 꿈속에서 마우스 내구도 3만분의 1을 얻은 호랭입니다.
<laughs> 토끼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파트에서는 저번 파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좀 부수적인 서브 보스라든지 서브 뭐라 그래야 되지?
안 해도 되는
딱히 그 도전과제의 영향을, 도전과제가 있기도 하고 없는 것도 있기도 하고 아무튼 꼭 깨야 될 그거는 의무는 없는 그런 미션들에 대해서 한번 공략을 해볼까 합니다. 예, 해서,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곳은 이제 저기 빛나는 양이 있는, 저 수호양의 신전입니다. 해서 여기가 <coughs> 지도에서 어떻게 생겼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어휴, 지금 지금 왼쪽에 캐릭터 보이시죠? 옆으로 살짝 비켜보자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약간 위에가 약간 까만색 테두리가 뚫려있고, 마인크래프트 헬멧 비슷하기도 하고 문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글루?
이글루는 좀 다르게 생겼지. 저 예티 둥지가 이글루처럼 생겼지.
그거보다 좀 더 큰?
약간 크고 각져 있는. 아무튼 이게 양신전입니다. 예, 이게 양신전이고요. 해서 오면은 여기 가운데에서 딱 양이 스폰하는데, 양은 저기 가고 닭이 여기에.
<laughs>
코카트리스 신전 아니에요. 양신전입니다.
양 없는데?
해서 <clears throat> 응? 양 여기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거기네.
해서 이 양에게 양털을 주는 미션입니다. 해서 요 보시면은 여기 디스펜서가 있죠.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양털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어디 나온 거야?
위에 떨어진 거 아니야?
아무튼 요 몇 개 안 들어있어요, 어차피. 해서 요거를 꺼내시고, <clears throat> 양털을 미리 준비해 주신 <coughs> 미리 양털을 준비해 주신 다음에, 오셔서 오시는 게 좋을 겁니다. 해서 자, 이게 원래는 이렇게 몸통이 짤막짤막합니다.
양털 들고 있으니까 따라간다.
그러네.
호호.
이리온.
싫대.
이리와, 이리와.
그 양털에 흥미가 떨어졌어. <laughs>
파란 양털! 하하! 파란 양털! 흥미를 끄는데 성공했다.
따라간다. <laughs> <laughs>
예, 아무튼, 예, 이 양털을 이제 이렇게 먹입니다. 먹이면은 여기 보시면은 몸에 줄이 하나가 생겼어요. 보이시나요? 하고 이게 중요한 게 다 다른 색깔을 하나씩 줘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분홍색, 이렇게 분홍색 이 줄이 생겼죠, 이번에. 요거는, 요거 가져가, 이거.
응?
아, 아니, 너 말고, 너 말고.
아니, 어차피 못 먹어. 그냥 갖다 버려.
아무튼 요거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몸통이 늘어나요.
좀 늘어나는 거 보인다?
하고 아니면 이렇게 바닥에 던져놔도 얘가 주워 먹습니다. 이거 아까 주웠던 거네?
했잖아.
뭐가 줬던 거지? 헷갈리고 시작했어. 요거, 요거.
엄마야.
뭐야, 먹은 거야? 안 먹은 거야? 바닥에 원래 떨어뜨려도 먹었었는데?
근데 지금 흥미가 떨어졌나 봐. 일단 계속 던져봐.
그냥 직접 우클릭해서 주세요. 흥미 있는 거는 떨어뜨려도 분홍색 아까 주지 않았나?
아니야.
뭔가 안 늘어난 것 같은데?
아니야, 늘어났어.
아무튼 이렇게 우클릭해서 넣어주세요, 그냥. 허, 허, 허.
까만 거.
까만 거, 주황 거.
주황색.
근데 이거 빨주노초 순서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필요 없어. 지가 알아서 색깔 다 알아서 넣어. 하얀 거.
다 넣은 거 같은데?
하얀 거.
응? 뭐지? 공중에 설치됐어? <laughs> 이거 뭐야? 공중에 설치됐어. 예, 해서, 예, 이 정도, 리무진 정도로 길어진 리무진 양, 이게 완성체입니다. 이렇게, 길다랗게 해서 이게 완성이 되면은, 아예 완성하는 거를 못 찍었는데, 완성이 되면은 이렇게 다이아, 에메랄드, 금, 철, 청금석 블럭 이렇게 블럭 하나씩 주고요. 그리고 요 crumble horn, 요 뿔피리를 하나 줍니다. 요 뿔피리가 기능이 뭐냐 하면은 어디 보자. 요게 땅 속에 이렇게 불면은 양소리가 나요. 양소리가 나면서 이제 땅속 이렇게 땅속에 보면은 이렇게 구덩이가 생겼죠. 이렇게 흙을 파고, 그리고 일반 돌을 자갈로 만들고, 자갈을 요, 아니, 그러니까 일반 돌을 조약돌로
조약돌로 바꾸고, 조약돌을 자갈로 바꾸고, 자갈을 부심.
예. 이렇게 순서대로 막 땅을 파괴시켜가는 이런 도구입니다. 동굴 찾을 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걸로 동굴 만드는 게 빠르겠다.
아무튼. 예, 해서 이 양신전은 이게 끝입니다. 하고 요거를 완성하게 되면은 도전과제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좀, 이 양을 이렇게 양털로 유혹해서 집으로 데려가서 키우세요. <laughs>
<laughs>
이리온.
아니, 근데 몸통 너무 길어서 매력이 없어.
전에는 귀엽다며.
그러니까 짧은 게 귀여운 거지. 이거 너무 길어.
발바리? 발바리가,
닥스훈트 발바리가 아니고.
닥스훈트 같은 느낌? 이름을 몰라서 그래. 닥스훈트 같은 느낌?
에이, 그거 치고 너무 커.
<laughs>
너무 크다고. <laughs>
아무튼, 양신전은 여기서 끝. 네. 예, 다음은 요 지도의 왼쪽 아래 맨 끝에 보시면은 약간 봉긋하게 동산이 있죠. 동산 같은 느낌의. 예, 그게 바로 이제 광부의 무덤이라 그래서 광석, 여러 가지 광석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고, 예, 그리고 상자에서 쓸만한 아이템들이 들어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하고 이곳 말고도 지도 현재 보이는 오른쪽에 자그만한 흰색이 있죠. 점 같은 거. 그것도 광부의 무덤이고요. 광부의 무덤이 크기가 다양합니다. 해서 아무래도 크기가 클수록 광물이라든지 그런 게 더 많이 들어있겠죠. 해서 이거는 맵 곳곳에 아주 가장 흔하게 발견할 수 있는 보너스 던전 같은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가는 입구는 대충 구멍 뚫린 데를 찾거나 아니면은
그냥 뚫어서 들어가는 게 빨라요.
적당히 파서, 네, 이렇게 땅굴을 파서, 예, 이렇게 통로를 만들어서 광부의 무덤의 도굴꾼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천장에 광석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요. 하고 이런 식으로 spawner도 있고요. 그래서 조명을 예, 해서 이게 지금 제일 큰 그건데, 귀신, 귀신, 귀신.
죽여버려.
예, 해서 여기 보시는 대로 이렇게 다이아몬드도 있고요. 예, 이렇게 금이랑 별의별 거 광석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해서 또 모르시는 분, 이걸 처음 보시는 분들, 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하자면은 지금 쓰고 있는 이 날아다니는 거라든지 이 총 같은 이거는 보타니아 모드 도구입니다. <clears throat> 예, 이 보타니아 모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의 동영상 목록에서 보타니아 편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요 돌아다니다 보면은 spawner도 있고 어디 보자, 상자가 어디 있을 텐데. 상자. 저기 있다. 예, 이런 식으로 몬스터 황혼의 숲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런 몬스터들 전에 다 봤었죠, 한 번씩.
응.
예, 대충 대충 좀 잡아주고 여기 열어보시면은 이상한 가루 파우더가 있습니다. 이거하고 요거는 그 빛나는 그거고, 예, 이런 인챈트 장비도 있고요. 예, 해서, 예, 광부의 무덤에서 중요하게 나오는, 예, 광부의 무덤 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 중요 아이템들은 이 정도 6개 정도 되겠습니다. 요 벌레 여왕, 그리고 부채, 그리고 요 자석, 무슨 파우더, 그리고 요 하트랑 자물쇠. 예, 요 하트랑 자물쇠는 전에도 몇 번 봤었죠, 던전에서. 예, 요 자물쇠는 갖고 있으면은 인벤토리에 있는 아이템들을 죽었을 때 부활할 때 이제 세이브 시켜주는, 안 잃어버리게. 원래 죽으면 아이템을 다 떨어뜨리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세이브 시켜주는 그런 역할입니다. 이게 동이랑 은이랑 골드랑 이게 세 개가 점점 금 쪽으로 갈수록 이제 좀 더 효과가 좋아져서 세이브할 수 있는 그 아이템 양이 늘어납니다. 동 같은 거는 장비하고 있는 것만 된다든가, 하고 골드는 전부 다 커버가 되고요. 하고 요 하트 얘 같은 경우에는 죽었을 때 피 회복해서, 예, 부활하는 그런 거고요. 하고 이 파우더 얘는 황혼의 숲 동물을 일반 그 원래 월드에 있는 오리지널 마크 동물로 바꿔줍니다. 황혼의 숲 양 같은 거 뿔 막 휘어져 있잖아요. 그거에다가 이거를 쓰면은 일반 양으로 변합니다. 그런 거고요. 하고 요거는 써봐야겠죠. 요거랑 요거랑 그리고 요거 어디 보자.
응?
요거는 이렇게 클릭하면은 야광벌레. 야광벌레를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야광벌레, 야광벌레. 꿈틀거려. <laughs>
이거 꿈틀거려.
꿈틀거려. 꿈틀거려. 기마치 와라이. <laughs>
<laughs> 나 처음에 이거 아무것도 안 움직일래 무슨 낚싯바늘인가? 그러고 계속 쳐다봤는데 꿈틀거리다.
예, 아무튼 벌레가 꿈틀거립니다. 이 반짝이는 야광 장식용으로 쓸 수 있겠죠. 하고 요 같은 거는 요 바람을 이렇게 쏘는 건데, 후 이렇게 점프한 다음에 쓰면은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높이 점프가 됩니다. 바람으로 밀어내는 거죠. 그리고 몬스터 같은 거한테 써도 몬스터가 이게 바람 타고 밀려납니다. 주변에 몬스터가 안 보이나? 요 미로. 이제 다음에 할 게 미로인데, 아무튼 하고 요 자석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를 바닥에다가 이렇게 좀 오랫동안 차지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딱 떼면은, 예, 흙이라서 안 되나봐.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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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어딨어, 돌. 자, 다시. 짜잔. 예, 이런 식으로 땅 속에 있는 광물을 땅 위로 끌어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redstone이 됐는데, 이렇게 좀 차지를 시켜주고, 기를 모은 다음에, 하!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광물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가끔씩 다이아 같은 것도 나와요.
<laughs> Redstone 가득.
그냥 <laughs> 이 밑에 redstone 지역인가 보지. 아무튼 요 아래 지하에 있는 광물들을 이렇게 손쉽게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꽤 쓸만하죠. 근데 내구도가 다 달아버리면은 어쩔 수 없다는 거. 이렇게 야광벌레.
징그럽다면서 손하지 마.
<laughs> 아무튼 하고 이제 다음, 에이, 이제 다음이 요 미로인데요. 이것도 그냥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요 지도에서 보면은 요 제 캐릭터에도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제 캐릭터 오른쪽에 보면은 약간 초록색 네모난 거 있죠? 까만색 점 찍혀 있는 거. 예, 그게 바로 미로입니다. 미로, 지도에서 보이는 미로 모습이고요.
예, 해서 요 미로 안에는 그냥 상자 몇 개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입구에 호박 랜턴이 있고 풀떼기로 적당히 돼 있고 반딧불이 해서 이렇게 미로를 돌아다니다 보면은 어디 보자, 이렇게 spawner도 있고요. 몬스터 spawner, 황혼의 숲용 작은 거미들,
응, 나 나왔어.
응? 하고 요 상자를 열어보면은 안장이라든지 이런 일반적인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숲을
이 미로는 아무래도 난이도가 낮다 보니까 딱히 그렇게 이 광부의 무덤처럼 좋은 아이템은 딱히 없습니다. 여기에는 늑대들도 있고요. 딱히 좋은 건 없어요. 네, 이번 파트 여기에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지금 황혼의 숲이 지금 날짜가 15년 7월 29일, 예, 지금 날짜로 최신 버전의 황혼의 숲이,
2.3.7.
예, 그런데 이제 2.3.7인데 이제 지금 아직 그 마지막 보스가 제작되는 도중이라서요. 예, 마지막 보스 던전은 아직 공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번 시즌은 시즌 1은 이제 여기에서 끝마치려고 합니다. 해서 다음 이제 금방 시즌 2 새로운 모드들 많이 넣어, 재미있는 모드들 많이 넣어서 이제 새로운 시즌 2로 찾아뵈려고 합니다.
음.
해서 황혼의 숲이라든지 아마 조만간 보타니아 업데이트 짜집기 편으로 한번 또 찾아올 것 같은데요. 아무튼 황혼의 숲도 이제 마지막 보스가 새로 업데이트가 되면은 그때 다시 황혼의 숲을 꺼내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그리고 공략 영상 괜찮으셨다면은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작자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은 마인크래프트의 다양한 모드들과 마인크래프트 일상적인 팁에 관한 그런 영상들 앞으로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해서 다음 시즌 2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리스트를 좀 뽑아봤는데 싸움 크래프트를 주 모드로 해가지고 모드를 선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싸움 크래프트가 어떤 모드냐 하면은 이제 마법이나 연금술을 관련해서 예, 하는 모드인데요. 꽤 유명한 모드라, 예, 이름이라든지 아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예, 그것도 그거고, 이 모드 공략 외에도 이제, 저희가 좀 힐링이 필요해서 <laughs> 좀 쉬엄쉬엄 할 수 있는, 예, 마인크래프트 그냥 완전 생야생으로 해서, 예, 마을 만들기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상적인 그런 컨텐츠를 좀, 예, 찍은 그런 영상도 한번 좀 올려볼까 합니다. 예. 아무튼 이제 시즌 1이 끝나고 이제 새로운, 예, 영상들 앞으로 많이 업로드할 예정이니, 예, 앞으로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해서, 예, 이번 시즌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
빠이빠이.